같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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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같이.
ฮักแพงฮักแพงคนลาว เฮาฮักแพงฮักแพง สามัคคีเดียวฮักแพง
하페양, 하페양, 하페양.
แซ่บหลายแซ่บหลายเบียร์ลาวแซ่บหลาย
안녕하세요, 빵대입니다. 지금 오늘은 저희가 한끼줄게를 하는 날입니다. 아침 시장에 와서 식재료를 사러 왔어요. 게스트하우스 직원분한테 여쭤봤는데 아침 10시가 되면은 close 시간, 문이 닫는 시간이라고 이야기하더라고요. 한번 사러 가보겠습니다. 이쪽으로.
돈 걱정하지 말고 떠나봐요. 뭐 꼭 돈 있어야만 여행하나. 지구는 누구 것도 아닌걸요. 고민을 그만하고 배낭 싸요. 우리들은 두렙돈 떠나자 오늘 let's go. 어디로 갈지 아무도 모르지만 우리는 두렙돈.
이제 민규는 오늘 한끼줄게 가서 만들 요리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여기는 호스텔 주방을 빌렸고요. 어제 갔던 데에서 요리할 수 있는 공간이 없어가지고 호스텔에서 빌려서 요리하고 있습니다.
우리들은 두렙돈
아씨, 하나도 없죠.
떠나자 오늘 let's go. 어디로 갈지 아무도 모르지만 우리는 두렙돈.
하고 있습니다. 천천히 해라, 천천히.
우리는 두렙돈.
어차피 가서 많이 안 먹어. 좋지. 지금 이제 어제 저희한테 점심을 대접해 주셨던 그 집으로 가려고 합니다. 이야기하면서 비어라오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요리를 해서 올게 이렇게 말하는 건 힘들어가지고 비어라오랑 요리해서 갈게 이렇게 손짓으로 이야기하고 해서 지금 비어라오 사서 이제 가려고 합니다. 근데 비가 조금씩 내리고 있어요. 그래서 우산 이렇게 챙겨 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가는 길에 비가 와서 동영상 찍긴 힘들 것 같고 말이 안 통해가지고 기다리고 계실지 밥을 하셨을지 모르겠어요. 그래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희 도착했습니다. 지금 아주머니께서 기다리고 계셨고요. 아직 일하고 계신 것 같아요. 근데 비가 진짜 많이 오는 거 보여요? 여기 다 젖었어요.
다 젖었어요. 그냥 다 젖었어요.
어깨도 젖었고 제 어깨도 젖었고 그냥 젖었는데
오, Hello.
Hello! 네, 아직 일하고 계십니다. 정수기에 들어간 말통들이 있는데 이것을 씻는 일들을 하시는 것 같아요. 씻고 물을 채우는 일. 물은 어디서 오는 거지?
<laughs> 갑자기 궁금한데.
두 번째 의문.
밥 한 끼 준비해서 laos 누나들과 함께 밥을 먹었습니다. 서로 말이 통하지 않아 소통하기가 힘들었지만 할 수 있는 모든 것을 사용해서 대화를 나누었습니다. 우리가 준비한 한 끼가 필요한 모든 영양소를 채워줄 수는 없지만 같이 웃음을 나누었던 이 시간들이 삶에 힘을 줄 수 있는 소중한 영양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